야, yeah, 야, 주제 중 사랑 으로 정한 뒤 그저 그런 love song 하나를 완성시키고 난 이 느낌이 왔다. Sign here show me 슈퍼비의 랩학원 탈락자로 살 수 있어. 이건 백 퍼센트 광탈가. 그럼 어떻게 할까? 뭐랬더라 품바 라이온킹인가 싶어 검색해보니 거질에 잠깐 그거 완전 나잖아. 며칠째 먹고 있는 피자 한 판 여친은 필요해 비자가 날 밟아 천국이 아니라 조만간 조간신문 들여다봐야 할 나이. 랩은 무슨 난 구걸 하러 왔다. 이 짓으로 번 건 여태 officially missing you로 나간 학교 축제에서 받은 문화상품권이 전부 아마 천상가봐. 난 늘 알바 천국 김밥 천국 에이 내 몸 가득 살이 그거 달라면 살이 우 고심 끝에 산 신발을 헬스장에서 남이 질질 끌고 있는 걸 발견했을 때 기분은 그 신발 상태보다 더러웠네. 내 최대 중량 갱신한 날이었지. 니가 랍스타 먹을 때 난 새우 깐 것도 매운맛 잠버릇처럼 갈지 이빨 절대 안 잃어버리는 지갑. 재미로 시작한 일이지만 돌아오는 게 없으니까 그냥 토닉처럼 진이 빠져서 폐기 대신 편의점 폐기. Oh, 못 끼겠어 친구들의 주식 얘기. 오히려 랩으로 새끼 챙겼으니 내 주식은 라임 허남에도 당하는 게 일상. 나 하나 믿고 한국 오는 여친 작업실에서 재울 수는 없지. 마련해야 돼 보증금 앨범 낼 돈 역시. 에이 에이 야 yeah, 썼다 뉴올 비단 썼다 영어 태균 씨 안 뽑힐 이유가 없지. 어서 쥐어줘 배추잎. 에이 개꿀띠.